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수능 분석 그리고 학교 모의 지원까지 이렇게 좀 알아봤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정시 모집 쪽으로 넘어가서 학교 분석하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수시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오늘도 정시 가군에 있는 숙명여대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숙명여대 뭐 지난번에 한번 들여다봤으니까 전공이나 이런 거 좀 가볍게 넘기고 바로바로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숙명여대 정시 모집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숙명여대 가군에 있죠? 가군에 있으니까 지금 뭐 일단 전형 일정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전형 일정 뭐 원서 접수 이때 시작을 합니다. 12월 30일 대략 지금 한 20여일 이렇게 남았습니다. 12월 30일부터 해서 1월 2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실기시험은 1월 10일부터 1월 11일까지 요때 실기시험을 보게 되어 있네요. 뭐 정시 모집은 1, 2차 이런 거 없죠. 그냥 수능하고 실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 시험을 본다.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되겠죠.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달하고 한 4, 5일 정도 남았네요. 지금 촬영 기점으로 봤을 때 남은 시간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정시 가군. 그래서 여기에 있죠. 시각, 영상, 산업, 환경디자인과. 그래서 수능 60에 실기 40이다. 여기 디자인 계열은 수능이 60% 들어간다. 요거 매우 중요하죠. 매우 중요합니다. 공예과는 수능 40에 실기 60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예 계열은 어쨌거나 실기 가중치가 60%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뭐 무용, 회화과는 실기가 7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디자인 계열은 성적을 조금 더 많이 보고 공예 계열이나 회화 계열이나 이런 데는 60에서 70%까지 실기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볼까요? 쭉 보시면은 여기에서 영어 등급에 따라 우리 대학이 부여할 점수를 부여한다. 그리고 국어는 표준 점수를 활용한다. 표준 점수 활용. 뭐 이건 누차 말씀드렸죠. 표준 점수를 활용하다 보면은 그 백분위보다는 점수별로 급간이 좀 적기 때문에 실기 가중치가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 요번에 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요 항목입니다. 영어 등급별 환산 점수 100, 98, 94, 88 이랬습니다. 얘네가 이제 <laughs> 그 입학처 자료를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2023학년도 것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사실은 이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3등급이 원래 작년까지는 85점이었어요. 100, 95, 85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영어 환산점을 좀 바꿔놨어요. 그래서 4등급도 작년 3등급보다 점수 편차가 적다. 작년 3등급에 85였는데 요번에 88 이렇게 됐다. 그래서 올해 아무래도 숙대 경쟁률이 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영어에 대한 가중치가 확 줄어들면서 국어, 탐구, 탐구는 변화 표준 점수를 쓰고 있죠. 국어는 표준 점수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영어도 지금 극간을 1에서 3등급까지 이렇게 좁혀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적보다는 실기 가중치가 예년에 비해서 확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군의 학교들 많이 뭉쳐있죠. 근데 숙대가 나름대로 자기 살 길을 모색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리날다 <laughs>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 왜 가져왔냐면은 사실은 제가 자꾸 이 자료를 갖고 오는 이유는 숙대에서는 그 입학처에 들어가면 사실 점수나 이런 것들을 환산해서 보여주는데 숙대는 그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없고 예년에 뭐 예비 합격이 몇 번까지 빠졌다, 예년에 경쟁률이 어느 정도다, 요렇게만 나와 있고 점수 편차, 뭐 점수의 환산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온라인 합격 예측 프로그램 여기에다가 점수를 한번 대입을 해봤어요. 일단은 성적표가 안 나왔으니까 지난번에 제가 입력한 수치 2등급 선상으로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우리가 그 과를 쓸 때 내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좀 알 수 있겠죠. 자, 보도록 할까요? 뿅! 네. 지금 뭐 말씀드린 대로 지난번에 국어 2, 4, 2, 2, 2 이렇게 넣었습니다. 다 그래서 2등급 컷 89%, 90%, 89%에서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표점으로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요걸 데이터로 해서 숙대에서 그래도 점수를 가장 많이 보고 있는 수능 60%에다가 그리고 과에서 좀 점수가 높은 시각 영상 디자인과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떻게 뿅 넣었더니만 시각 영상 디자인과 그 상세 정보 지난번에 그거 다 아시죠? 보시면은 일단 경쟁률 3대1, 3대1, 2.64대1 이렇게 아무래도 성적이 좀 높다 보니까 경쟁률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추합도 조금 빠지죠. 보통 여기에서 추합이 보통 건대 쪽으로 옮겨가는 학생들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군에 뭐 이대, 국민대, 고려대 이런 성균관대 이런 다 뭉쳐있다 보니까 다른 파트로 넘어가는 학생들이 사실 홍대나 서울대 쪽으로 가는 학생들이 숙대를 지원한다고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군 건대 쪽으로 조금 흘러가는 그런 뉘앙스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시각 영상 디자인과입니다. 점수를 보시면은 네, 제가 그 2등급 선상에서 이렇게 넣은 환산점이 563.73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리날다에서 합격 예측 프로그램으로 봤을 때 수능 환산점이 555점. 그러니까 제가 8.7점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커트라인보다 3등급 좀 상위권에서도 충분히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실기를 보면은 합격 확실 실기 점수 87.82. 오, B 플러스인데도 붙어. 그리고 실기 평균 90. 이거는 뭐 합격 예측 실기 평균, 이거 합격 가능 실기 점수 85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성적이 남는다 얘기입니다. 그래서 2등급 커트라인, 3등급 최상위권 이 정도에서도 숙대 시각 영상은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거기서 3등급 중반까지 내려가도 지금 실기 게이지 자체가 62% 이렇게 높게 나와 있어요. 아, 이거 좀 대입하고 싶은데 근데 이 프로그램은 계속 내가 바꿔야 되니까 그게 좀 귀찮아서 제가 원래 그리날다 좀 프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학원장님들께서 쓰시는 거 저도 그걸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날다 프로그램입니다. 네. 뭐 이거 그리날다 프로그램 이거는 이제 학원 관계자들 사용하시는 프로 프로그램으로서 학생들이 온라인에서 쓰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죠. 아까 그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에서 성적 넣은 걸 가지고 했을 때 2등급으로 넣었을 때는 점수가 남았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다시 넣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테스트 85, 85는 3등급 상위권, 이게 89%가 3등급 컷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위 11%가 이제 2등급이니까 88부터 이렇게 나오는데 85% 3등급 중상위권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렇게 보니까 성적이 어떻게 시각영상 적정, 다 적정, 적정, 적정 이렇게 뜹니다. 순수 계열은 원할 이렇게 뜨고 실기 점수를 91점 넣었어요. 91점 넣었더니 다 합격 확실 이렇게 뜨네요. 실기를 좀 바꿔볼게요. 예를 들어서 한 88 들어갔다. 뿅 하니까 합격 확실, 합격 가능 이렇게 뜹니다. 합격 가능. 이게 여기 같은 경우 산업 디자인하고 환경 디자인 같은 경우 합격 확실히 되는데 공예 계열 같은 경우 지금 8.6이 났네. 시각 영상보다 더 낮아. 왜? 공예는 실기가 60%니까 그렇죠. 얘가 만약에 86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는 합격 가능인데 아예 없어져 버렸어요. 공예과에서 아예 날아가고 있죠. 그쵸? 점수는 높으나 그래도 성적이 비제로 나오면 절대 안 된다. 이런 개념이죠. 이게 그래서 다시 91점 이렇게 되면 합격이 확실해진다. 그렇다면 점수를 어디까지 쓸 수 있는가도 한번 볼게요. 지금 85였는데 얘네를 3컷 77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7까지 가서 91점 이렇게 나오면은 환경 디자인과는 합격 확실. 오, A권만 나오면 이렇게 된다는 거. 나머지 합격 가능. 합격 가능이 뭐 예비에 걸린다는 얘기죠. 공예과도 1점 낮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92점만 받으면은 와 이렇게 뜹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3컷만 되더라도 77% 또는 76%, 얘 76으로 바꿔볼까? 4등급 나왔어. 쫙. 그래도 똑같이 나옵니다. 올해 숙대의 가장 키워드입니다. 점수가 표점이랑 변환표준 점수랑 영어 등급 이게 줄어들면서 실기가 일단 A권 나오면은 어느 정도 4등급 상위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학교가 되었다는 거. 이거 절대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 아무래도 실기 상위에서 조금 기초 디자인하는 친구들 가군에서 좀 몰리지 않을까? 그런 예측도 감히 해봅니다. 이렇게 실기 가중치가 있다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실기 고고! 네, 숙대 실기입니다. 기초 디자인 3절 5시간. 뭐 이거는 계속 하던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40, 60, 400, 600 이렇게 점수가 배점이 되고 있다는 거. 출제 형식 요거 체크해야 되는 거죠. 용지 방향, 가로 방향, 세로 방향. 최근에는 계속 꾸준히 세로 쪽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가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자유롭게 표현한다. 뭐 이거 수시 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게 얼마나 자유롭냐면은 아예 여기 유의사항에 써 있어요. 실기 시험 과목에 우리 대학교가 권장하는 특정한 표현 형식과 패턴은 없습니다.
출제 내용에 특별한 표현 제한이나 조건은 없습니다. 표현에 제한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숙대는 다른 추가 사물 막 다 써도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바로 또 갈게요. 작년 정시 주제입니다. 정시 주제. 이제 뭐 과별로 주제는 같은 주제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안경과 무거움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이 무거운 물리적인 행위가 나온다 이런 얘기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그런 물리적인 행위 똑같이 나왔고, 그러니까 문제 자체로는 그렇게 난해하진 않아요. 근데 사실 안경 얘는 생긴 것도 별거 없는데 참 그리기가 애매해. 왜냐면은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이 렌즈 때문에 구멍이 뻥뻥 뚫리고 이 프레임으로만 돼 있어서 부피감이나 또는 이렇게 어떤 특정한 질감의 묘사나 이런 걸 보여주기가 참 쉽지 않은 소재죠. 이 쉽지 않은 소재를 어떻게 풀어서 합격을 했는지 재현작 이제 드디어 봅니다. 재현작 봅니다. 짜란! 네. 큰 안경이 확 치고 들어가서 여기 밑에 바닥 깨지고 있네요. 무거우니까. 그러고 나서 아무래도 얘가 지금 프레임 자체가 어떤 질감이나 이렇게 부피감이 없다 보니까 풍선을 썼어요. 풍선을 써가지고 약간 부피나 묘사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아, 참 요거예요. 참 요 다리를 잘 쓴 것 같아. 그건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평소에 어떻게 그렸는지 살짝만 보고 갈게요. 네, 평소작입니다. 그러니까 숙대를 준비할 때 이 주제 같은 경우에는 연필깎이와 동심이라는 주제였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연필깎이에서 뭐 비누방울 같은 게 봉봉봉봉 나오나 봐요. 그래서 비누방울 색깔 먹어가면서 이렇게 풍선으로 이렇게 돼서 약간 동화적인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풍선은 그 업 애니메이션 그런 거를 좀 차용한 것 같고요. 여기에 뭐 비누 물 이렇게 비누방울 물도 있고 이렇게 공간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공간감 참 좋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뽑아 올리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고, 네, 포커스가 메인에 딱 걸치게 이렇게 그렸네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자기가 이렇게 쓰던 어떤 주무기가 있었던 거야. 그걸 가지고 이제 시험장에 가서 무거운? 그래, 난 그걸 쓰겠어! 라고 하는 자기가 미리 준비해 놓는 그런 무기가 있죠. 특히 이렇게 표현 제한이 없고, 과거에 발상과 표현이 그랬어요. 이렇게 표현 제한이 없고 이랬을 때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몇 가지 무기만 장착해서 간다면 더 쉽게 시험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사실 발상과 표현이 없어졌는데 숙대는 이런 유형을 꾸준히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풀어봤습니다. 자, 분석 들어가 볼게요. 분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맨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꽝 쳤죠. 과감하게 큰 물체를 쳤습니다. 이렇게 치면서 약간의 옵션으로 이런 애가 뿅 들어가면서 여기에 이렇게 바닥 쪼개지는 이런 연출을 하고 있죠. 주제 포인트는 어디? 뿅 해서 화면의 센터에 딱 걸쳐지게 주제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여기 알이 살짝 뒤집어지면서 그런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유리의 투명함과 풍선 이렇게 돼서 거기 비춰지는 효과까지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 친구가, 제가 아까 다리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 친구가 머리를 참 잘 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빵 뭐냐? 이 다리가 거추장스러운 놈인데 이 다리 방향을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딱 치면서 주제를 강조하는 역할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얘랑 옵션 하나 더 어디? 여기에 빵 해가지고 주제부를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안경 이런 애를 화면 배분을 하면서 이렇게 넣기가 그렇게 쉽진 않은 건데 꽤 머리를 쓰는 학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포커스가 들어가면서 아까 평소 했었던 것처럼 여기에 쾅 이렇게 큰 군을 만들면서 이게 다 주제부. 네. 이렇게 주제부 세팅을 만들어 놓으면은 사실 세로화지는 주제부 세팅이 이렇게 빵빵하게 딱 되면은 그 다음부터 풀어가기가 너무 쉬워요. 어떻게? 이렇게 뿅뿅 해서 밸런스 맞춰주고 그리고 나서 뿅뿅 공간. 이거 옵션이죠. 그러면서 아, 여기는 풍선이 많이 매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거워서 바닥을 깨고 있어. 근데 얘네는 풍선 하나에 <laughs> 귀엽게 가볍나 봐. 그래서 가벼워서 날아가고 있고 이거는 엄청 무거운 놈이야. 요 정도를 하고 있죠. 다시 그림 구조 다시 한번 구조만 다시 한번 볼게요. 딱 이렇게 들어가 있죠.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다 집중을 시키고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자기가 메인 묘사를 보여줄 포인트 설정해 놓고 지금 레드를 이렇게 보시면은 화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포인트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공간을 얘네가 하나 둘 설정하고 있다. 요 정도죠. 아주 심플하고 간략하고 과감하게 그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림 다시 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제 보이시죠? 그리고 메인 포인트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런 레드의 움직임, 이런 약간의 잔재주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뭐 과감하게 주제부 치고 들어가면서 공간 뭐 심플하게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그림을 알고 보느냐 모르고 보느냐는 사실 조금 다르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 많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숙대 정시 모집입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과별로 실기 가중치가 좀 다르다는 거. 아까 실기 점수에 따라서 오히려 점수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공예과는 막 실기 점수가 안 나오면 막 다 뒤집어졌어요. 점수가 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환경디자인과 산업디자인은 합격인데 공예과가 떨어지는 그런 결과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공별로 실기 가중치 차이가 있다는 거, 이게 아마도 실기 어떤 전공을 쓸지 자신의 실기 점수를 잘 보고 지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는 영어가 등급별 배점이 확 달라졌어요. 작년 3등급인데 올해 4등급이 작년 3등급보다 배점이 더 높다는 거. 그만큼 점수를 빡 쪼여놓고 나니까 실기 가중치가 어떻게 매우 증가가 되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까 수치 대입한 것도 보셨죠? 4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실기가 A0급 나오면은 무조건 합격합니다. 올해 숙대의 판도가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 이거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숙대 하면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주제어 해석에 따른 추가 요소. 그래서 평소에 자기가 어떤 그런 물리적인 주제어를 해석을 할 때 자기가 쓸만한 아이템들 차곡차곡차곡 몇 개의 무기를 가져가서 당일날 나오는 거에 딱 맞춰서 자신 있게 그려나간다면은 그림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숙대 정시 모집 정리해봤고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대학 가군을 아직은 분석을 하겠습니다. 가군 대학을 가지고 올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이렇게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가는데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그분TV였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